굿모닝. 상쾌한 아침입니다. 우리말을 한층 더 예쁘게 말해줄 아바타 똑순이라고 해? 똑순이의 예쁜 말씨가 많은 사랑을 받았음 좋겠어? 똑순이의 오늘의 예쁜 말씨.
서로서로 기대고 산다는 것. 그것이 바로 인연이겠지요. 그 인연의 언덕은 어느 날은 흐리고 어느 날은 맑게 갤 겁니다. 흐리면 흐린 대로, 개면 갠 대로 그에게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어주는 것. 그것이 서로 기대고 살아가는 인연의 덕목이겠지요. 참 좋은 당신을 만났습니다.
오늘도 멋진 하루 되세요. 일교차로 인해 날씨가 갈수록 쌀쌀합니다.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늘 건강하세요.